유대인들에게는 율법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율법이 얼마나 중요한 하나님의 명령이자 하나님의 말씀인지, 어, 유대인들은 이 구약 성경, 우리가 흔히들 토라라고 하는데 그 토라를 지키는 것을 목숨처럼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특히 이제 바리새인들이 그 율법을 그렇게 지키는 것으로 유명한데, 율법의 조항을 아주 세세하게 나누어서 엄격하게 생활에 적용하면서 살았어요. 이들은 모세의 율법을 육백십삼 개, 육백십삼 개의 조항으로 만들어서 지키려고 애를 썼던데, 어, 하지 말라는 금지 조항이 삼백육십오 개고 무엇을 해라 하는 명령 조항이 이백사십팔 개였어요. 그래서 합해서 육백십삼 개. 그 안에는 이제 십계명도 있었고 도덕법이나 의식법이나 여러 가지 사회적인 그런 율법들이 다 들어있었죠. 바리새인들은 이 율법들을 문자 그대로 지키려고, 철저히 지키려고 노력한 사람들. 자, 그러면 십칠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로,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바리새인들이 지금까지 지키고 있었던 그 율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산상수훈에 앞으로 계속 나오게 될 것이지만 그런 바리새인들이 지키고 있던 율법의 정면으로 어, 도전하는 그런 말씀을 주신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율법을, 율법과 충돌되는 것 같은 그런 말씀을 느낌을 주게 되는데, 뒤에 보시면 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런 식으로 너희가 율법을 이렇게 들었으나 나는 이렇게 일한다 말한다. 이십칠 절에도 그렇습니다. 이십칠 절에도 또 간음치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런 식으로 삼십삼 절, 삼십팔 절, 사십삼 절 이렇게 계속 쭉 여섯 가지의 그 내용이 나오는데, 그리고 신학에서는 보통 여섯 개의 반대 명제 이런 용어를 씁니다. 예수님께서 구약의 율법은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얘기한다. 이런, 어, 스타일로 말씀하시는 거죠.
그 율법에 대한 새로운 가르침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 그러면 기존에 지키던 바리새인들이 지키던 그런 율법은 구약 성경에 있는 그 말씀은 더 이상 필요가 없어진 것인가 하는 의미로 들릴 수도 있겠죠. 예수님께서 완전히 그걸 폐기하려고 하시는 건가? 더 이상 율법은 소용이 없다는 것인가? 아니면은 다른 율법을 세우시겠다는 것인가? 이런 의문이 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칠 장에 그런 예수님의 말씀이 나오기 전에 딱 서두에 이걸 먼저 못 박듯이 말씀을 하고 가는 거예요. 쉬운 말로 얘기하면은 그렇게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라. 내가 온 것은 율법을 폐하고 폐기하고 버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다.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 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내가 진짜로 가르쳐 줄게. 너희들이 율법을 알기는 알되 율법을 뭐 형식적으로만 지키는 것, 것이다. 내가 정확하게 알려줄게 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십팔 절에 계속 보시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되죠. 율법을 없애시려 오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폐기시켜 버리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율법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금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율법은 원래 하나님께서 지-, 어, 명령하신 것이고 일 점 일 획이라도 없어지지 않는다. 반드시 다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구약 성경의 히브리어에서 그 요드라고 하는 가장 작은 그 문자가 있는데 점을 하나 딱 찍는 겁니다. 그리고 또 선을 하나 긋듯이 하는 문자도 있어요. 글자도 있습니다. 그 점 하나, 획 하나 하나님의 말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세상 끝나, 끝나기 전에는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말씀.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율법이 바리새인들이 지키는 육백십삼 개의 그 조항, 그 모세의 율법인가 라고 하면 그것은 또 아니죠. 예수님께서 이 율법, 과거에 이들이 지켰던 율법을 다시 해석해 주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그 율법의 본래의 어, 의미, 그것을 너희들이 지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그것의 의미는 절대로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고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예수님께서 오셔서 예수님께서 그 율법을 새롭게 가르쳐 주시, 해석해 주시잖아요. 그리고 그 율법을 해석해 주시는데 그것을 나중에 뒤에 나오겠습니다만은 딱 한 문장으로 한마디로 요약해 주시는 것이 있어요. 과거에 육백십삼 개나 되는 그 긴 십계명을 포함한 모든 율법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딱 한마디로 요약을 해주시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것이 율법의 핵심이다라고 가르쳐 주세요. 율법에 육백십삼 개의 그런 조항이 있을지라도 이 두 가지 명제로 요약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 이제 예수님께서 해석해 주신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틀 안에서 이제 작은 계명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 십구 절에 말하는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고 했을 때 그 계명들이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그 작은 계명들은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실천하기 위한 어떤 실천적인 계명이죠. 예를 하나 들자면 이제 바로 뒷 구절에 나오게 될 형제에게 노하지 말라라는 이제 구절이 이십삼 절부터 나오는데, 어, 이십일 절부터 나오는데 이 계명이 나오는데요. 이것이 어떤 틀 안에 있느냐? 이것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틀 안에 있는 거죠. 형제를 노하지 말고, 어, 형제, 형제에게 라가라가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그 형제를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말씀 안에 이 계명이 들어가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범하기 쉬운 오류가 있는데, 어, 이 오늘 말씀처럼 율법을 그냥 버려버리는 그런 오류를 범할 수가 있어요. 율법은 아, 이제는 더 이상 필요 없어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만 있으면 돼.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 거야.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간다는 이런 그런 슬로건을 가지고 그 전도를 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이 계명, 특별히 그 산상수훈, 산상수훈에 나오는 그런 계명들이 있는데 이것을 그냥, 그냥 스킵하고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물론 우리의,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어떤 우리의 행함으로 되는 것은 아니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의 죄를 회개하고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데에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은 분명한 진리이지만, 근데 구원을 받은 이후에 예수님께서 주신 이런 계명들, 우리의 삶은 이 계명들을 어, 지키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계명들은 율법을 완전케 하시는 예수님의 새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큰 틀 안에서 이렇게 가지치기가 되는 그런 계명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만일에 나는 구원받았다 하면서 이 계명들을 만약에 등한시하게 되면, 이런 예수님의 가르침을 등한시하게 되면 천국에서 가장 작은 자라 어, 일컬음을 받을 것이지만, 천국을 못 간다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 죄가 용서받으면 천국에 가지만 계명들을 무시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고, 만일 믿음 자들이 계명들을 잘 가르치고 가르치고 지킨다면 천국에서 큰 자라 칭함을 받게 된다는 오늘 말씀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다시 말하지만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산상수훈, 산상설교를 우리는 깊이 공부하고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구약에 있었던 그런 율법들을 다시 해석해 주셨는가? 하나님의 본뜻을, 그 바리새인들은 깨닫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본뜻을 어떻게 우리에게 잘 해석해 주셨는가? 앞으로 이어서 나올 그런 산상수훈의 말씀을 자세히 우리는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어떤 나침반으로 세우고, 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 나는 예수님의 이 계명을 지키면서 살아야겠다. 내가 예수님을 따르고 믿는 자인데 내가 믿는다고 말만 하지 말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 내가 실천해야겠다. 이렇게 어, 그런 하나 실천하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큰 자다, 그리고 상급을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절을 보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죠. 좀 어려운 말씀이에요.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리새인들이 아까 첫, 서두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육백십삼 개의 그 율법 조항을 지켰어요. 그렇죠? 그들은 그것을 열심히 지켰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이 더 나, 나아야 된다라고 했을 때 어떤 제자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러면 우리는 육백십삼 개보다 더 많은 칠백십삼 개, 팔백십삼 개를 지켜야 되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당연히 그것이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죠. 바리산, 바리새인보다 서기관보다 더 낫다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실 그 율법의 새로운 해석, 이때까지 잘못 지켰던 율법, 이때까지 바리새인들이 자기들이 정말 하나님이라고 하나님 말씀 잘 지킨다고 생각했는데 잘못 행하고 있었던 그런 걸 우리는 새롭게 해석해서, 예수님께서 새롭게 해서 해석하셔서 문자 그대로 지켰던 그들의 그 율법이 아니라 정말 율법 안에 녹아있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그 이유, 그것을 따라서 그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 그러므로 어, 우리는 한 차원 더 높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보다 더 높은 수준의 계명을 지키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가령 예를 들면요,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문제가 나중에 논쟁이 됩니다. 뒤에 나오면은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는 절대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안식일에서는 아무 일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병자를 고칠 수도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안식일을 주신 그 이유를 분명히 하나님이 안식일을 주신 이유를 말씀해 주시죠. 안식일을 사람을 위해서 주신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너희 중에 자식이 만약에 안식일에 물에 빠졌으면 건져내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을 원하신다 하시면서 그 병자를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안식일에 이 그들이 지키고 있던 율법이 완전히 다르게 해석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그 유대교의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이렇게 지켜요. 제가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어, 유대교를 믿는 사람이 옆집에 살아요. 옆집에 사는데 안식일날 음식을 갖고 와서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그 옆집 사람한테. 아, 우리 집에 microwave 전자레인지에 이걸 돌릴 수가 없으니 전자레인지를 돌리면 일을 하는 것이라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없으니 당신이 좀 돌려주시오. 그래서 그걸 돌려가지고 줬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형식적인 안식일입니까? 근데 지금도 그렇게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처럼 완전 문자 그대로 안식일에 뭘 하면 안 돼 하는 것에 얽매여서 살아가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이 율법 준수, 이것보다 당연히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더 높은 차원, 새로운 차원의 계명이에요. 그 가르침을 지키면 당연히 저들보다는 더 나은 의를 행하는 것이고 그러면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 이 마지막 말씀의 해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오늘날 그 율법의 이 세세한 조항, 육백십삼 개의 조항을 그대로 지키지 않잖아요. 세세하게 우리는 유대교인들처럼 그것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렇죠? 모세의 율법에는 음식에 관한 조항들이 많이 있는데 레위기 십일 장, 신명기 십사 장에 먹을 수 없는 음식에 대한 것이 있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구약 성경을 그대로 지켜야 한다면 그것은 우리 지금 먹어서는 안 되겠죠. 예를 들어 돼지고기나 뭐 해산물 중에 어떤 무슨 랍스타나 조개 같은 뭐 어패류 같은 것을 먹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유대교. 유대교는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음식은 기도로 거룩하여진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다 먹을 수 있어요.
또 율법에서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였기 때문에 토요일이죠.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근데 정확히 말하면 토요일과 금요일이 걸쳐 있죠. 금요일 딱 해가 떨어질 때부터 토요일 해가 떨어질 때까지 이십사 시간이기 때문에 금요일과 토요일이 걸쳐 있는 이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데 이것을 아직도 유대교인들은 열심히 지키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렇게 지키지 않고 있잖아요. 뭐 안식교라고 하는 뭐 그런 다른 좀 이단이 있지만 어쨌든 안식일은 예수님께서 다시금 해석해 주셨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해석을 해주셨고 예수님께서 바로 안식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키지 않고 우리 기독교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주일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안식일을 그냥 주신 그 뜻을, 하나님의 뜻을 다 무시해버리고 그러는 것은 절대 아니죠. 그 안식일을 우리에게 주신 뜻, 하나님이 그 안식일을 우리에게 만드신 그 원리는 우리가 충분히 지키면서 이해하면서 우리가 주일에 하는 것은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구제하고 그 선교하고 이런 일에 또 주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이 구약의 율법, 구약의 율법을 그냥 예수님께서 폐기하고 없애버리려고 오시고 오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완전케 하려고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정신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계명을 지키면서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상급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